할 거라는 걸.
응.
저도 알아요.
<laughs>
아, 진짜.
자, 그래서 얘네들의 조합은 이렇게 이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P오비탈 같은 경우는 그럼 이거 봐봐. 오비탈 하나당 조합은 몇 개가 만들어지는 거야? 두 개가 만들어지죠. 그럼 P오비탈은 오비탈이 여섯 개니까 조합은 여섯 개가 만들어, 아이고, 오비탈이 세 개니까 조합이 여섯 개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 또 구십이 쪽 사 번이요.
이 번, 이 번도.
이 번도요. 자, 지금 이거는 아이고 오래전에 했던 거네요. 수소원자에서 전자전이 에이비씨디인데 지금 여기 보니까 아이고 여러분 이런 것들은 K껍질 자라, L껍질 가발, 그 다음에 파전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네요. 그 껍질 여기는 네 개가 그려져 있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있네요. 아, 그럼 일 번, 일 번 껍질로 전이하는 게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허, 그럼 얘네들 여기 너는 이렇게 쓰여 있어야 돼, 자라. 쓰여 있나요? 여기도 이렇게 써 있어야 되겠죠. 가발, 여기는 파전 이렇게 써 있어야 되겠죠. 아, 그러면 그러면 지금 여기 D하고 E를 보니까 D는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E는 이렇게 내려오는 거네요. 아이고, D자가 왜 이래. E는 이렇게 내려오는 거네. 얘네들이 이게 A, B, C고요. 와우. 그리고 나서 우리 시험 봤던 거. 얘네들 에너지, 별것도 아닌 에너지를 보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백팔 대. 이거는 이십 대. 이만큼 칠. 이런 거 까먹지 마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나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D가 C보다 크냐? 이거는 지금 뭘 묻는 거냐면요. 너네 틀린 게 아마 이렇게 틀렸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건 두 칸이고 이건 한 칸이잖아. 절대로 칸수로 따지면 안 된다는 거죠. 에너지는 첫 번째 칸이 백팔, 두 번째 이십 대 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하기 해도 첫 번째 C보다 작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기역 쫙 틀렸죠. 기역 들어간 거 다 지워. 일, 삼, 오 틀리고 그럼 디귿번 저절로 맞고 니은번만 말 보면 되겠네. 그럼 니은번 파장이 가장 길어. 여러분 에너지는 람다분의 에이치씨죠. 자, 파장은 에너지와 어떤 관계?
네.
반비례.
근데, 그,
그럼 파장이 길다라는 건 에너지가 조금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에너지가 적은 건 어떤 거니? 딱 보니까 E 맞죠.
이, 음,
그러니까 E가 파장이 가장 길다가 맞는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거 에너지하고 파장 묻는 건데 반비례라는 거 기억해야 되고요. 우리는 에너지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파장을 묻는 거죠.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빛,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빛이 뭐야? 가능할 가자, 보일 시자, 가시광선.
가,
그러니까 가시광선은 D하고 E 몇 종류다? 두 종류다.
종류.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또.
사 번, 사 번.
삼.
아우, 사 번. 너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지난번에 이런 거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거는 화학이지만 수학적 개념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것들인데 이게 바로 어떤 거니? 그림은 들뜬 상태에서 수소원자의 전자가 주양자수 X 이하에서 전이할 때 방출할 수 있는 빛을 모두 나타낸 거야. 자, 지난번에 했던 거 또 한번 해볼까요? K 껍질, L 껍질, M 껍질, N 껍질이야. X가 뭔지 모르는데, 자, 여러분 일, 이 텀이 하나야. 그럼 얘가 움직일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딱 한 가지죠. 오케이? 그런데 만약에 여기 있어. 그럼 전자가 여기 있다면 요렇게도 올 수 있고 이렇게도 올 수 있고 여기에 왔던 애가 이렇게도 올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텀이 몇 가지면, 두 가지면 여기 있던 친구가 움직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아까 이거에다가 몇 가지가 추가가 되는 거야.
두 가지.
두 가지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예.
그럼 이번에는 네 번째 껍질에 전이해 있어. 그럼 움직일 수 있는 텀이 세 가지죠.
네.
그럼 요거에다가 자, 여기서 전이할 수 있는 거 몇 가지가 추가가 되는 거야? 세 가지가 추가가 되죠.
세 가지.
그럼 그 다음은 몇 가지가 추가가 되겠어? 네 가지가 추가가 되겠죠.
네 가지.
이게 수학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냐면 너네들이 계단을 이렇게 내려간다고 생각하는 거야. 야, 나 여기까지 내려갈 거야. 그러니까 바닥이야. 그럼 내가 여기 있으면 바닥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잖아요. 그런데 이 층에 있어. 그럼 어떤 새끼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근데 어떤 새끼는 직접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어, 음,
지금 이런 거를 여기에서 하는 거 똑같은 얘기죠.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결국 얘를 가지고 보는 거야. 그럼 시험 문제는 항상 거꾸로 나온단 말이죠. 야, 얘네들 방출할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토탈 여섯 가지야. 그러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그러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텀이 몇 군데가 만들어지는 거야? 세 칸. 오케이? 그럼 만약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를 했어. 그럼 걔네들이 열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잖아.
음,
그럼 얘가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열 가지다. 그럼 걔는 몇 칸의 차이가 생기는 거니?
네.
네 칸의 텀. 그럼 텀이 네 칸이니까 오 번 껍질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얘는 토탈 셌더니 몇 개의 빛을 방출했다고 나온 거야. 여섯 가지 종류의 빛을 방출했다며? 그럼 여섯 가지가 되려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잖아요. 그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얘네들은 세 개의 텀. 그럼 텀이 세 개니까 몇 번째 껍질에 전이해 있었다는 거야? 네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화학은요, 수학이 매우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맨날 뭐 원소 기호고 외우고 막 이런 것들이 화학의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 뭐야 뭐야 X는 사구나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가나다라를 쓸 거야. 그럼 가가 에너지가 제일 적은 거죠. 그럼 이 중에 에너지가 제일 적은 게 가야. 그럼 어떤 게 가니? 딱 봐도 얘가 가겠죠. 자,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요만큼이 백팔, 요만큼이 이십, 요만큼이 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이게 가잖아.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나인가요? 당연하죠. 그 다음에 이만큼이 뭐여야 돼? 다여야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이게 라, 이게 마, 이게 바. 됐죠요?
네.
이거는요. 내가 지금 얘네들 이제 안, 안 계획적으로 써서 이렇게 된 거고요. 얘네들 만약에 계획적으로 쓰잖아요? 그러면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리겠지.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쓰겠죠. 순서대로. 에너지가 한눈에 딱 보이게. 그럼 얘가 가, 나, 다, 라, 마, 바 이렇게요. 이거는 뭐, 뭐, 뭐. 맞아. 이거는 요 텀을 설명하려고 이렇게 설명한 거고요.
네.
오케이? 그럼 얘네들은 아, 에너지 순서대로 하려면 이렇게 설명을 했겠죠. 어차피 가나다라마는 다 똑같죠. 됐나요? 어머! 그러니까 가는요. 어디에서 어디로 전이한 거야? 삼에서 이로 전이한 게 가. 오케이?
네.
나는요. 이게 뭐지 이게? 사에서 삼으로 전이한 게 가. 그리고 삼에서 이로 전이한 게 나.
나,
사에서 이로 전이한 게 다.
다,
라마바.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네.
아마. 그러면요. X는 얼마야? X는 사. 그럼 발머계열은 뭐게? 저 발머계열은 두 번째 껍질로 전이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나하고 뭐라 그래야 돼?
다,
다. 그 다음에 다와 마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 풀이과정 따위 필요 없고요. 다와 마를 볼까요? 여러분 다. 에너지가 얼마야? 다는 요만큼이다. 그럼 에너지는 얼마인가요? 이십하고 칠이니까 에너지가 칠 대. 그 다음에 마는요. 이만큼이다. 헐. 그럼 에너지가 백하고 이십이, 백팔하고 이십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백이십팔. 오, 그런데 파장을 물어봤죠? 요거 파장은 에너지랑 어떤 관계야?
반비례.
반비례. 그러니까 파장은 얼마?
백이십팔
백이십팔 대 칠. 약분 안 될걸요?
될 거예요.
네! 안 되거든? 죽는다.
삼 점 오 대
닥쳐. 자, 비율은 정수비죠? 됐어요? 오케이. 이건 진짜 수학적 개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화학은 바로 이거야. 에너지와 파장. 만약에, 아니, 만약에 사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건데 풀이 과정을 쓸 때는요. 아이씨 안 할래 했는데 요것을 우리가 그냥 외워버렸잖아. 근데 만약, 만약 진짜로 이런 걸 다 까먹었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니? 여기에 에너지는 n제곱분의 k죠. 마이너스 일분의 k잖아요. 그럼 여기는 에너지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k죠. 이거는 마이너스 얼마? 아이고, 구분의 <laughs> k죠. 얘는 에너지가 십육분의 k잖아요. 그러면 어머 다는요 사에서 어디로 전이한 거야?
삼, 십이.
이.
저 새끼 뭐야? 자, 다는요. 사에서 이로 전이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에너지 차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나중 거에서 처음 거 빼죠.
음.
그럼 나중 에너지 이만큼이고 처음 에너지 이만큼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K 빼기 빼기 십육분의 K 대 이렇게 되는 거야.
음, 플러스 구나. 빼기
어, 그래. 빼기 빼기.
아,
차이니까 빼기 빼기잖아. 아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얘는요. 삼에서 일이잖아. 진짜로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원래 계산하는 과정을 쓰라고 하면. 그럼 얘는요. 구분의 K에서요. 빼기 빼기 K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졸라 어려워. 씨, 어떡할 거야? 그럼 얘네들은요. 빼기?
더하기.
아, 이거니까 얘는 더하기니까. 계산한 거야. 십육분의
K.
삼 케이 아니야?
아니, 저, 저거 있는 거.
아, 저 죽는다? 십육분의 삼 케이 대 빼기 구분의 팔 케이 이렇게 되겠죠. 이 빼기는 방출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방출하는 에너지의 비율은 이거 대 이거죠. 어, 그럼 파장은 이거 반비례죠.
네.
그러니까 파장 이렇게 뒤집는 거 아니죠. 원래는 삼분의 십육 대 팔분의 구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거 하면 이 숫자가 나온다는 거죠. 지랄 같은 숫자죠. 오케이? 그, 아, 이렇게 해놓고 답은 이렇게 쓰면 되지. 백이십팔 대 칠! 이렇게 쓰는 거죠. 됐죠?
네.
아, 우리 수능은 주관식이 없어요. 객관식이에요. 그런데 학교 시험은 있어요.
아쉽네. 없어요.
그것도, 아, 중학교는 없는데 고등학교는 있어요.
왜?
네, 네. 서답형이죠, 서답형. 풀이 과정을 쭉 쓰는 게 아니라, 너 지금 졸리지, 이 새끼! 너 죽는다? <laughs> 그 다음 또,
음, 네, 그러면 국어도 풀이과정 써야 돼요.
음, 국어 시험 문제를 못 봐서 모르겠네. 국어의 풀이 과정. 아, 말 길게 쓰는 거 있겠지, 문장으로. 문장으로 완성하세요. 뭐 이런 거 있지 않을까?
칠 번.
칠 번. 자, M 전자 껍질. 야, 이씨, 저 새끼 뭐야? 야, 이거 질문하려고 했다.
이게
아, 해야 되죠. 왜? 좀 아까 설명한 거 똑같은 거잖아. 여기 이거요. 게이지원에. 자, M 전자 껍질에 S니까 얘네들은 바로 뭐야? M이 몇 번 S?
음,
K, L, M이니까 삼 에스죠. 그럼 삼 에스의 전자수 조합.
네. 와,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홀짝.
어, 자, 그러면 얘네들은요. N, 이게 바로 L이잖아요. 자, 이제 잘해볼까? N, L, M, L, M, S. 자, 이거 주양자수 삼, 영.
음, 삼십, 삼, 영,
그렇지. 그럼 N이 영이니까 M은 무조건 영.
일, 음,
뭐?
영, <laughs> 빼기 일, 빼기 일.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빼기 일? 죽는다.
맞 살아있네.
뭐?
아닙니다.
사랑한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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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살아있대요.
아니, 살아있다고요.
자, 그럼 여기는요. 삼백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아,
되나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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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이분의 일 아니었어요?
아니, 그 이거 상관없다고 얘기했잖아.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반대 방향이니까.
그래요?
아, 그래? 알았죠. 아이고, 저 새끼 지랄이네. 자, 됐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양자수 조합은 요게 하나의 조합이고 요게 하나의 조합. 아까하고 요것만 바뀌어 똑같지? 자, 그 다음 또 십 번?
십 번 문제요.
확인했어? 오케이. 자, 됐나요?
네.
그 다음 없죠?
네.
어, 네, 좋아요. 오늘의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저 물 좀 마시고 오겠습니다.
어!
저, 저도, 저도.
아, 네네네. 좀 쉬고요, 그러면. 좀 쉬고요. 수업을 쭉 해봅시다.
음, 너무 빨리 쉬는 것 같은데. 선생님, 쉬는 아니.
이건.